오늘 하루 이슈 일 분 컷 갑니다. 첫 번째, 정부가 오늘 겨울철 재난 대비 긴급 점검 회의를 열었습니다. 전국적으로 확대된 한파 대설 위험을 고려해 제설 장비, 전력 예비율, 교통안전 시스템을 전면 재정비하며 초기 대응 실패는 없다는 강력 지침을 내렸습니다. 두 번째, 국내 제조업계가 내년 친환경 설비 투자를 대폭 확대하며 산업 구조 전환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. 특히 전기차 배터리와 에이아이 자동화 라인을 중심으로 선제 투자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세 번째, 배우 조진웅이 공식적으로 연예계 은퇴 의사를 밝히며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그는 오래전 잘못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언급하며 배우 활동을 마무리하겠다고 직접 발표했습니다. 출연 예정이던 작품과 방송 일정도 모두 중단된 상황입니다. 네 번째, 프로야구 스토브리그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주요 구단들이 핵심 선수 재계약과 외국인 선수 영입을 서둘러 진행하며 내년 시즌 판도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팬들 사이에서는 겨울이 더 뜨거운 시즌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뜨거운 뉴스로 돌아올게요.